올해 정부에서는 건물, 공장 등 특정 지역에 사용이 가능한 5G 특화망 실증 사업을 적극 지원합니다. 5G 특화망은 기존 상용망과 달리 전용 주파수를 활용하여 특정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는 맞춤형 네트워크입니다. 한 기업만이 쓰는 네트워크이니 보안을 철저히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연 없는 데이터 전송을 통해 높은 용량의 파일도 품질 저하 없이 빠르게 전달할 수 있고 관계자 간 소통도 실시간으로 가능합니다. 5G 특화망을 제조 분야에 이용한다면 제조 현장과 사무실을 긴밀히 연결해 신속하고 효율적인 제조 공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올해 카이에서는 생산 현장 업무 디지털 이음, 활주로 보안 이음, 원격 오피스 이음, 통합 관제 서비스, 이렇게 4가지 5G 특화망 서비스를 구축합니다. 생산 현장 업무 디지털 이음은 5G 특화망을 이용해 생산시설 현장과 사무실을 긴밀히 연결하는 서비스입니다. 기존 카이에서는 항공 도면, 공정 절차서 등은 기밀 문서이기에 직접 인쇄하여 현장에서 확인 후 사무실로 돌아와 자재 및 생산 시스템에 입력했습니다. 그 과정 중 서류들이 분실되거나 훼손될 우려가 있고 업무 절차상 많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5G 특화망 구축을 통해 사내 보안 레벨 등에 따라 현장과 사무실에서 이동하지 않고 무선으로 대용량 설계 데이터를 전송하여 업무에 활용합니다. 활주로 보안 이음은 항공기 비행 시험장에서 사용하는 무선 네트워크 서비스입니다. 기존에는 보안 때문에 항공기 비행 시험을 하기 위한 장소에서 무선 네트워크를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때문에 비행시험 데이터를 처리하는 전용 케이블을 별도로 설치 운영했고 필요시 이동형 저장 장치를 통해 자료를 옮겼습니다. 데이터 손망실과 휴먼 오류 등 데이터 오염을 방지하고 철저한 보안 아래 빠른 데이터 분석 및 처리를 위해 카이는 5G 특화망 활주로 보안 이음을 선택했습니다. 카이 연구센터에도 5G 특화망을 적용하여 비행시험 현장의 구조물에 있는 IoT 센터를 통해 구조물의 이동에도 데이터 분석 시스템과의 실시간 연계가 가능해졌습니다. 보안이 강화된 원격 오피스 이음은 5G 특화망을 이용하여 보안성과 이동성을 한 번에 해결하는 서비스입니다. 유선 기반의 업무 환경은 물리적인 거리에 따라 협업이 제대로 이루어지기 힘들었습니다. 누군가 출장을 간다거나 현장에서 직접 전달하는 게 아니면 업무가 단절되었습니다.
카이에서는 물리적으로 망을 분리해 인터넷, 사내 시스템, 설계, 각각의 PC를 활용하고 사무실과 생산 현장에서 모바일 기기와 원격 네트워크를 활용해 업무 효율과 연속성을 확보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통합 관제 서비스를 구축하여 카이의 5G 특화망 서비스가 어떻게 운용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안을 한층 더 강화하였습니다. 특히 항공기 정비와 개발 분야 등 연속성이 중요한 분야에서 더욱 안전한 보안으로 인해 업무 추진력에 큰 힘을 더해줍니다. 카이가 활용하는 5G 특화망 서비스들은 인쇄본이 필요 없는 현장을 실현합니다. 출력 자료의 감소로 기존의 출력 비용을 절감했습니다. 유선 통신망을 위한 구조물 이동 설치와 케이블 공사비 등은 절감될 것입니다. 이제 카이는 5G 특화망을 발판으로 하여 항공, 우주 전 분야로 진출하고자 합니다. 5G 특화망 도약을 위한 튼튼한 발판을 지금 바로 도입하세요.